찬미 예수님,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부활 제이 주간 금요일입니다. 관용적 실용주의와 생명의 빵이 교회와 복음화를 위한 지혜라는 제목으로 강론하겠습니다. 오늘 독서에 등장하는 가말리엘은 바오로 사도와 스테파노 부제를 가르친 스승으로서 당대 유다인 지식인들 중에서 최고 반열에 들던 바리사이파 율법학자였습니다. 당시 바리사이파는 율법을 엄격하게 해석하는 샴마이 학파와 온건하게 해석하는 힐렐 학파가 쌍벽을 이루고 있었는데, 힐렐의 손자이기도 했던 가말리엘은 힐렐 학파를 이끌었습니다. 또한 그의 아버지는 시메온으로서 성령에 이끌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다가 아기 예수님을 만나 뵈었고 축복을 해드렸던 노예언자였습니다. 그는 또한 니코데모, 아리마태아의 요셉 등과 더불어 유다교의 최고의회 의원이기도 했으며 예수님의 숨은 지지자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독서에서 최고의회에서 사도들을 신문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자리에서 가말리엘이 뜻밖에도 사도들을 두둔하는 용감한 발언을 했습니다. 사도들이 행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다면 막아도 소용없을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막지 않아도 사라질 것이니 그냥 내버려 두자고 제안한 것입니다. 워낙 학문이 뛰어났고 문화생만 해도 천여 명에 이를 정도로 백성으로부터 신망이 두텁던 가말리엘이 관용적 태도와 공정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섭리에 입각하여 이렇게 발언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 적대적이었던 최고의회 의원들은 가말리엘의 말에 수긍을 하고 호의적으로 기울었습니다. 미리 사전에 각본을 짜놓고 예수님을 증거도 증인도 없이 한밤중에 졸속으로 재판했던 가야파 대사제와는 아주 딴판입니다.
이리하여 최고의회 분위기가 사도들을 방면하자는 쪽으로 돌아가자 못마땅했던 수석 사제들은 사도들을 불러들여 매질한 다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형식적으로만 타이르고서는 훈방 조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매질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인정받았다고 기뻐하며 물러나왔습니다. 아주 이해하기 힘든 태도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태도는 사도들이 예수님께 대해서 매우 강한 정신적 부채의식을 지니고 있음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모욕을 당했어도 그 모욕이 예수님을 위해서 행한 발언과 행위 때문이라면 차라리 그분께 배신했던 죄값을 치르는 보속행위가 되기 때문에 다행이고 그래서 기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표현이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입니다. 철저하게 예수 중심적인 관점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도들이 예수님 생전에는 전혀 이렇지 못했습니다. 복음이 소개하고 있는 빵의 기적 사건에서도 그들은 그 많은 군중을 먹이시려던 예수님의 계획을 알아듣지 못했고 그분의 능력을 의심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랬던 사도들이 전혀 딴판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군중의 태도는 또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군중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빵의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불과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 기적을 일으키셨고 남은 조각을 모은 것만으로도 열두 광주리가 가득 찬 이 기적 사건을 보고 군중은 열광한 나머지 그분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라도 삼으려 했습니다. 이러한 열광적 태도는 감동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단지 배고프지 않게 살아보려는 얄팍한 타산에서 나온 것이라고 판단하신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피해 산으로 물러가셨습니다. 실제로 이 군중의 열광적 반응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던 예수님을 환영하던 군중의 태도로 재현되지만 이 열광은 곧 실망과 적대감으로 변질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싸나운 외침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날 교회 구성원들 안에서도 변화된 사도들의 태도와 자기중심적인 군중의 태도는 뒤섞여 관찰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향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근본적인 진단과 처방을 내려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굶주릴 위기에 처한 군중을 보시고 빵의 기적을 일으켜서라도 배불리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배불림은 반드시 육신의 배고픔만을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었으며 육신의 배고픔을 외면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육체적이든 영적이든 백성은 하나님의 기운을 받아야 했습니다. 또 잘난 사람만이 아니라 힘없는 이들도 고르게 그 기운을 받아야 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본문 다음의 결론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하는 말씀에 있다시피 누구든지 그리고 영원히 살게 하는 기운을 하나님 백성이 받아야 합니다. 일부만이 아니라 누구나 고르게, 특히 배고픈 이들을 우선적으로 선택해서 또 경제적이고 육체적으로만이 아니라 전인적으로 기운을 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 연후에도 나타날 수 있는 변덕스러운 움직임에 대해서는 관용과 공정 그리고 하느님의 섭리에 따라 판단해야 옳습니다. 가말리엘의 현명함은 생명의 빵의 말씀과 합하여 오늘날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도 공의회의 가르침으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평신도는 사도직 수행의 권리와 의무를 머리이신 그리스도와의 일치에서 받는다. 세례성사로 그 제자가 되고 견진성사로 성령의 힘을 받아 사도가 되며 사도직을 수행할 기운을 받았다. 이렇게 평신도 교령 삼 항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이스카리옷 유다와 같은 배신자가 섞여있던 열두 제자를 사도로 양성하시면서 끈기 있게 기다리셨던 바를 깊이 묵상하여 나온 통찰이었습니다. 그 결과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도 없다고 질책받던 제자들이 모욕을 당하면서도 기뻐할 수 있는 영성을 간직한 사도로 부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교우 여러분, 밀밭에 가라지가 섞여 자라는 현실에서 필요하고도 중요한 처방은 사도들처럼 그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서 기뻐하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밀 이삭에 팰 때까지 끈기 있게 또 정성껏 밀을 가꾸는 태도가 교회와 복음화에 꼭 필요합니다. 이것이 가말리엘이 관용적 실용주의로 진리를 보존하려던 자세이고 또한 예수님께서 생명의 빵이 되어 하나님 백성을 양육하시려던 마음입니다.